어? 네? 비룡 커플이요?
아, 잘 알죠. 여자애가 저희 과예요. 작년에 남자애가 비룡플라자에서 고백해가지고 완전 유명해요, 그거.
아, 그거 저도 에타에서 봤어요. 근데 둘이 아직 사귀나?
글쎄요, 헤어졌을걸요.
두 분 헤어졌다는 소문이 돌던데 아시나요?
네? 저희가요? 누가 그래요?
그럴만도 한 게 저희 3주 만에 만나는 거예요.
아, 정익이가 저를 안 만나주긴 했어요. 맨날 바쁘다고 핑계대고.
내가 언제 알바 때문에 바쁜 게 핑계냐?
너 알바 주말밖에 안 하잖아. 평일에 뭐 공부라도 하냐?
그래, 나 공부하느라 바빠서 너 만날 시간 없다. 됐냐?
자자, 진정들 하시고 오늘 술자리 기대되시나요?
네? 술 먹어요?
여기서요? 지금?
두 분을 위해서 저희가 술자리를 준비했습니다. 마시면서 그동안 못한 이야기도 해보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라고.
아, 이거 저희 거예요? 오.
이거 방송 못 내보내실 것 같은데.
<laughs> 잘 편집하면 됩니다. 두 분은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?
아, 저희요?
아, 죄송합니다. 저기 그 화장실 비밀번호 좀 알려줄 수 있나요?
네. 아, 3707 누르시고 별 누르시면 돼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혹시 번호도 좀 알려줄래요?
제가 왜 그런 싸구려 flirting에 넘어갔을까요?
뭐 싸구려?
아마 조금 많이 취했던 것 같아요.
걔가 싸구려 flirting이라고 했죠? 하, 진짜 어이없네. 그 뒤로 먼저 연락한 건 걔였어요.
짠해, 짠, 짠. 너 우리 학교에서 비룡 커플이라고 불리는 거 알고 있냐? 너가 비플 앞에서 나한테 고백했잖아. 촛불 켜고 노래 부르면서. 그거 애들이 다 알던데?
진짜 멋진 고백이었지, 그게.
인생에서 가장 쪽팔린 기억이었다. 주변 사람들은 받아주라고 받아주라고 소리치는데 난 그냥 거기서 도망치고 싶고 안 받아주면 또 그것대로 문제고.
뭐? 그럼 넌 주변에서 받아주라고 해서 받아준 거냐? 내가 좋아서가 아니라?
아, 그냥 장난이지. 기분 나빠하지 마.
어쩌냐? 이미 기분이 팍 상했는데.
상처받으셨나요?
네. 걔는 좀 말을 상처받게 하는 것 같아요.
아씨, 그럼 이왕 말 나온 김에 우리 서운한 점 서로 말하자. 나부터 할게. 너 그거 말 함부로 하는 거 고쳐.
내가 뭘, 네가 확대 해석하는 거 아니야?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.
뭐가 별게 아니야. 넌 우리 사랑이 별거 아닌 거 같아?
아니, 그런 말 아닌 거 알잖아.
아니 모르겠는데? 무슨 말인데 그럼?
아니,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꼬리를 잡을까?
오늘따라 아닌데? 매일 그랬는데?
아, 뭐라는 거야. 한국말인데 이해가 안 되네.
와, 너 이게 이해가 안 돼? 너 뭐 국어 시간에 잠만 잤어?
어, 나 국어 시간에 잠만 자도 너보다 성적 잘 나와.
피디님, 여기까지만 찍을까요?
일단 여기서 컷하자. 너무 유치하네. 뭐야, 어디 갔어? 어, 정익 씨! 정익 씨 괜찮으세요?
아니요.
왜 나오신 거예요?
뭔가 자꾸 쓸데없는 말만 길어지니까 짱나서요. 저 집에 갈래요. 촬영 끝.
정익 씨가 나갔을 때 왜 그런 표정이셨어요?
조금 미안하더라고요. 정익이가 나가니까 술이 확 깼어요. 제가 먼저 심하게 말한 것 같긴 해요.
뭐야, 왜 기다렸어?
미안해서.
뭐가?
내가 먼저 말 기분 나쁘게 했잖아.
나도 별뜻 없는 말에 꼬리 잡아서 미안.
술 좀 깼어? 저 사람들 내보내고 우리끼리 보자.
그래.
카메라. 롤. 씬 6-468-3. Let's go. 아, 진짜.
진정하고 킴롤 할게요.
계속.